에일리 씨도 이제 사실 어, 또 떼창하면 또 일가견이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저도 뭐 콘서트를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노래 전주가 나오면은 많은 분들이 일단 일 절부터 노래 끝날 때까지 다 따라 불러주세요.
어. 음.
제
어.
와, 와, 와.
콘서트에서는.
네, 일단 불러주세요.
전주만 나도 우리가 아는 거네요, 그러면?
예.
네, 다 아셨으면 좋겠는데
음.
오, 한번 볼게요.
아, 불러보세요.
걱정이 되네. 선배님.
제가 제 표정을 좀 볼게요.
<laughs> 아유, 선배님.
아시는지 모르시는지.
<laughs>
아.
내가 사준 옷에 갇히고 아. 내가 사준 향수를 뿌리고 지금쯤 넌 그녀를 만나 또 웃고 있겠지. 그렇게 좋았던 거니 날 버리고 떠날 만큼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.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함께한 날이 얼마 있네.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너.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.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더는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. 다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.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. 무너지지 않아. Boy, you gotta be aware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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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
와. 후렴, 후렴만 알았, 후렴은 알았어요. 앞에는 사실 몰랐고.